사랑의 하나님, 우리 자신을 비교하지 않게 하소서. 타인의 길이 아닌 우리 모두에게 주신 각자의 부르심을 따라 주어진 삶을 걷게 하소서. 그리고 주어진 하늘의 뜻에 오늘도 감사하며 순종하며 걸어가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 아가 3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사랑이라는 감정은 때로 깊은 갈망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사랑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기다림도 필요하고 때로는 잃어버림과 다시 찾음의 시간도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은 한 여인이 사랑하는 이를 찾아 밤길을 나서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후반부에는 그 사랑이 왕의 행렬 속에서 공적으로 드러나는 결혼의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사랑은 찾는 자에게 주어지고 준비하는 자에게 완성된다. 1절 말씀 보시면 내가 밤에 침상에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없습니다. 밤이지요. 어둡고 외롭고 불안한 시간입니다. 하지만 여인은 그 사랑을 포기하지 않고 찾아 나섭니다. 2절 보면 내가 일어나 성 안을 돌아다니리. 사랑은 수동적인 감정이 아닙니다. 사랑은 찾아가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너무 쉽게 사랑을 포기하지요. 감정이 사라졌다고, 갈등이 일어났다고, 잠시 멀어졌다고, 다양한 이유로. 하지만 사랑은 그 밤에 포기하지 않고 걸어 나서는 사람에게 다시 주어집니다. 부부 사이든 친구 관계든 하나님과의 관계이든 잠시 멀어졌다고 끝난 것이 아닙니다. 찾고 걸어야 합니다. 그 밤을 지나야 다시 만나게 된다는 것이죠. 3장 4절 내가 그를 붙잡고 놓지 아니하였노라. 사랑하는 이를 찾은 여인은 말합니다. 내 어머니 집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모셔드렸노라.
사랑이란 소유하려는 것이 아니라 지키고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표현은 가정을 이루는 결정적인 장면이기도 합니다. 혼인, 그리고 정착. 단순한 감정에서 책임의 사랑으로 옮겨져 가는 순간이죠. 여러분, 사랑은 처음엔 설레지만 지켜내려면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누군가의 공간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 공간은 이해와 인내, 그리고 기다림이 필요한 자리입니다. 지금 우리의 사랑은 붙잡는 사랑인가요? 아니면 놓치는 사랑인가요? 사랑은 노력 없이 유지되지 않습니다. 붙잡고 품고 끝까지 안아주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3장 7절 솔로몬의 가마를 보라. 이제 장면이 바뀝니다. 왕의 가마가 등장하고 결혼 행렬이 이어집니다. 사랑이 공적으로 확정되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언되는 순간입니다. 사랑은 개인의 일로 끝나지 않습니다. 참된 사랑은 공동체 앞에서 책임을 지는 사랑입니다. 11절 보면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사회는 책임 없는 사랑을 너무 쉽게 말합니다. 그러나 참된 사랑은 삶의 자리에서 드러나는 책임과 헌신입니다. 결혼이라는 선택도, 자녀를 위한 부모의 희생도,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신뢰와 지지도 모두 사랑의 책임입니다. 하나님은 책임을 감당하는 사랑을 귀하게 여깁니다. 사랑은 드러나야 하고 그렇게 지켜져야 합니다. 말씀을 마치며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사랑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찾고 붙들고 세워가는 여정임을 배웁니다. 밤이 오면 사랑은 흔들립니다. 하지만 밤이 끝나고 사랑은 다시 찾고 붙들 때 자라납니다. 그리고 마침내 삶의 무대 위에 당당히 드러날 때 그것은 진짜 사랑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사랑을 쉽게 포기하지 않게 하소서. 힘들고 외로운 밤에도 다시 찾게 하시고 만나면 꼭 붙잡고 지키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그리고 그 사랑이 공동체 안에서 드러나고 하나님 앞에서도 책임을 지는 성숙한 사랑으로 자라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